여러분, 안녕하세요. 명시를 낭송해드리는 허리케인 동연이 방송입니다. 오늘의 낭송은 문병난님의 인연서설입니다. 끝까지 잘 감상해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인연, 서설, 문병난 꽃이 꽃을 향하여 피어나듯이 사람과 사람이 서로 사랑하는 것은 그렇게 묵묵히 서로를 바라보는 일이다. 물을 찾는 뿌리를 안으로 감춘 채 원망과 그리움을 불길로 건네며 너는 나의 애달픈 꽃이 되고 나는 너의 서러운 꽃이 된다. 사랑은 저만치 피어 있는 한 송이 풀꽃, 이애틋한 몸지, 서로의 빛깔과 냄새를 나누어 가지며 사랑은 가진 것 하나씩 잃어가는 일이다. 각기 다른 인연의 한 끝에 서서 눈물에 젖은 정한 눈빛 하늘거리며 바람결에도 곱게 무늬지는 가슴. 사랑은 서로의 눈물 속에 젖어가는 일이다. 오가는 인생길에 애뜻이 피어났던 너와 나의 애달픈 연분도 가시던 풀 찔레꽃으로 어우러지고, 다 하지 못한 그리움, 사랑은 하나가 되려나, 마침내 부서진 가슴, 핏빛 노을로 타오르나니. 이 밤도 파도는 밀려와, 잠 못드는 바닷가에 모래알로 부서지고, 사랑은 서로의 가슴에 가서 고이 죽어가는 일이다. 지금까지 저의 낭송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저의 낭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